동인제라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운영 방식이 어땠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공연들을 만들어가고 색깔을 잡아갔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거의가 동인제 스타일로 전부 시작이 됐었죠.
예. 아, 그랬, 예, 예.
그래서 차츰차츰 이제 개인 대표제로 이제 바뀌기도 했고, 일부 극단들은. 근데 이제 가교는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대표를 맡아, 그러니까 2010년까지는 그 동인제 시스템을 유지해 왔어요.
네네. 네. 예. 65년부터 2010년까지,
아마 유일한 극단이라고 전 생각이 들거든요.
거의 한 45년 정도를, 예,
예, 예. 박인환 선생님이 이제 대표로 있지만은 나머지 분들도 극단 일에 같이 공동 참여를 해서 이제 책임을 같이 지는 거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작비라든가, 사실 제일 큰 게 제작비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그럼 이제 각자들 하여튼 뭐를 해서든 일단 요번에는 제작비가 이만큼이 필요하다.
예, 예.
그럼 어떻게든지 서로 각출을 해갖고 제작비를 만들고.
그 선배들이 이렇게 마련해갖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서로들 만들고, 그러니까 동인제인 거죠. 그리고 어쨌든 진행은 이제 물론 대표가 이제 <laughs> 대표로서 하시겠지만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절대 대표님 혼자 결정 내리는 게 아니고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 예, 예. 네네. 예, 예, 예. 어, 어,
그래서 다들 그럼 또 의견을 내놓고, 그러니까 그 의견이 결정될 때까지 계속 토론하고 토론하고 해서 결정을 지어서 이제 우리가 진행을 하잖아요.
예, 예. 야, 예,
그럼 어쨌든 거기에 대한 실패도 있고 성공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공동 책임으로 실패를 맛보는 거고, 공동 책임으로 또 성공을 하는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쭉 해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남의 극단도 사실은 전혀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많았죠.
어, 어, 예, 예. 네, 예. 음,
일단 시작은 학연이에요.
예. 학연?
네.
스승과 제자? 아니면,
제가 학교에선 선배예요.
아, 그래요?
네, 이 부분은 좀 대표님이 설명해 주시는 게.
<laughs>
제가 후배죠.
아, 족보 꼬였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됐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배우들이 이제 쭉 뭔가 가다 보면 어딘가 탁 걸릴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뭔가 의욕도 안 나고,
아, 예. 아, 이제.
새로운 도전거리?
하나 뭔가 마음이 허전한 게,
음,
일단 뭐 진짜 연극에선 내가 멀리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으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약간 정통 연극에 대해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슬슬 목말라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무슨 방법이 없을까.
예.
그리고 차라리 극단을 쉴까, 그 생각도 하고 있었고, 예.
아, 그 현타에서 변영후 선배를,
그때 이제 학교에 들어오신 거죠.
그러던 차에 이제
변 선배를 만났군요.
여기 그 연극, 저건 이제 전공은 아니에요. 저도 연극을 전공한 건 아니고 그냥 동아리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가교에 들어왔는데, 그래, 내가 전공을 안 했으니까 연극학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자.
예. 그래서 이제, 음, 음. 아, 좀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보자.
예.
예.
그래서 이제 편입을 시도했죠. 그래서 이제 편입이 되어서, 예.
어, 그래서 변선배를.
그래서 이제
근데 학교에서는 뵌 적은 없어요.
그건 또 뭐야?
<laughs> 왜냐면
<laughs> 아니, 이제,
군대가 있었을 때고,
<laughs> 제 군대 갔을 때 들어오셔갖고 <laughs> 근데 그 이후에 그 이제 그 연극 학부 졸업생들끼리 만든 동인제 극단이 있었거든요.
아유, 잘 나가다. 아, 왜 나왔어? <laughs> 아, 김새 진짜. 그래서, 예. 어, 어. 네네.
근데 거기서 이제 가교의 노하우를 좀 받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좀 고문으로 모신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아, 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동인제 운영을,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 뵙게 되고 저도 이제 가교에 일하는 것들을 조금 공부하게 되고 공연도 쫓아다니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많이 친해지고 그러다가 이제 대표 맡으시고 그다음에 저도 이제 다른 극단에서 연출부에 있다가 몽상 공장을 차리면서 독립을 하면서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음, 예. 아, 네네. 어, 아, 예, 예. 음, 네네. 서로 좀 파트너가 됐군요.
그렇죠.
이제 뭐, 작업적인 파트너.
특히나
예.
뭔가 서로 기댈 곳이 있다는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음,
특히 저는 극단 운영의 노하우라던가 이런 것들이 부족하고 어떤 그런 의견을 구할 곳, 어려운 것들이 생겼을 때 도움을 구할 곳, 약간 우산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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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극단 가교가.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많이 의지하는 그런 선배님이세요.
아.